근데 내가 언니가 더 좋은 게 그거야. 언니가 있어도 언니가 똑같다.
그치?
갔던 데가.
어, 맞아. 나 오늘 여기 갔어.
여기, 여기 말하는 거야?
근데 호떡집은 안 열었어.
어. 원래 안 하네?
몰라. 원래 안 하는지 어쩐지.
어, 여기였구나.
여기 이런 것도 있어, 엄마.
나 여기 아침에 걸었던 데야.
<laughs> 우리 막 이틀 차인데 막 거의 뭐 한 달 산 사람 마냥.
어,
간판 없는 게 컨셉인가 봐.
요건가 보다.
어.
이걸로 해놨네.
참이랑 tea and coffee 써있다.
아, 아, 여기는 커튼으로 이렇게 독립된 공간으로 해주나 봐.
아, 그것도 괜찮다.
음, 어?
여기 길이 너무 예쁘지?
야, 오늘 거기 엄청 추웠는데 어, 괜찮네?
그러게. 오히려 낮에가 더 추웠다.
어, 은행동 나가기도 힘든데, 그지?
<laughs> 은행동을 어떻게 나가?
나가서 볼 것도 없고 그냥.
우리 집이랑 은행동만 해도 밤에 태- 뭐지? 버스 타야 되잖아.
음.
가자.
그러면 칼국수 두 개랑 만두 하나 시킬까? 아니면 쫄면하고 시킬까?
응?
어떡할까?
나는 어차피 칼국수 먹을 거거든?
하나씩? 아, 그래? 그래, 어차피 칼국수 두 개?
응, 그럼 되지 않을까?
그래, 그래, 그래. 어. 야, 칼국수가 대전에만 있는 게 아니야.
참 먹어봅시다.
괜찮다.
괜찮지? 이게 유명한 이유가 있다니까?
응, 못 먹, 못 먹어본 맛이야.
응.
여기만 있는 맛 맞네. 정말.
근데 이 맛이 생각이 나더라고, 진짜로. 고삼 때 먹었는데.
음, 어디?
장소, 경기장 이렇게 써있어. 그리고 저기도 경기장 매표소라고 써있고.
그게 안 보여. 잘 써있어.
음. 아, 마스크를 이제는 저 한, 뭐라 그래? 저걸로 판다.
좋아하는 별로 안 좋은데. 음, 편지가.
귀엽네.
엽전.
엽전이야?
엽전.
이건 왜 여기서 팔고 있는 거야?
옛다 돈 주고서.
음. 재밌네, 이런 거 구경하는 것도.
그러니까.
밤에, 밤이라 사람이 없어서 좋아, 사람이.
음. 근데 혼자 다니면 무섭다.
<laughs> 맞아.
길도 모르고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있는데 너랑 나는 같이 다니.
여기 봐봐, 여기 공사하는 거잖아.
이게 전동성당이야?
어, 어.
되게 크게 하네. 뭘 새로 짓나 보다.
아니, 근데 카카오 프렌즈가 왜 이렇게 한국적이야?
가볼까?
이거, 이거 봤어, 엄마? 상자처럼.
어.
아, 대박, 너무 귀엽다.
너무 이쁘게 해놨다.
근데 이건 여기만 있나 봐. 아닌가? 전주 테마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한복 입었잖아.
음.
음.
비빔밥이야. <laughs> 미치겠다.
<laughs> 얘네 비빔밥 됐네.
이름을 모르겠단 말이야.
어디 써져 있지 않을까?
보자. 아, 저기 써있다. 풍남문. 그래, 풍남, 풍남이잖아, 다.
어제 여기를 딱 걷는데 너무 좋은 거야.
어, 밤에, 어,
사람 한 명도 없고. 근데 달이 너무 예쁘다 지금. 여기 이거랑 달이랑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이렇게 되는구나. 어, 이쁘다.
그러니까 내가 예쁘지.
어,
그래서 어디에 포토존이 있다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gasps> 이거 봐, 너무 웃긴다, 이거.
<laughs> 뭐야, 돌을 매달아놨어.
그러니까, 너무 웃긴다.
아, 여기가 아닌가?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일단 다시.
네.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아, 알겠다.
어, 알겠지? 저 벽을 이렇게 뚫어놓고 여기 테라스 이렇게 해가지고 저거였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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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시랑게. 여기 닭날개 볶음밥도 바로 옆에 있네.
그래, 내가 말한 게 교동육전이야, 마약 육전.
어, 맞아. 그때 왔을 때도 저거 있었어. 교동 석갈비도 있고 다 있어, 여기.
그럼 어디서 먹어? 서서 먹어?
어, 어디 벤치나 이런데 있으면은 내 기억에 그리고 저쪽에 정자 비슷한 것도 있었거든?
아, 어, 아, 그래?
그래서 일단은 건너가 보자.
그래. 하나 먹어보자. 그래.
초점! 아니면 떡갈비도 있어.
아, 그래?
떡갈비 아니면 크림치즈?
떡갈비 먹을까?
아니면 이거 궁금하면 먹어도 돼.
아니?
괜찮아?
어.
떡갈비?
아, 비빔밥?
어.
그래, 그 두 개 고르자. 그래, 그래.
<laughs> 궁금하지? 어쨌든.
그렇지. 응.
어. 그냥 비빔밥 마실 수도 있는데 일단 먹어보자고. <laughs> 됐어, 됐어. 한번 먹어봐. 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뭐야?
비빔밥.
음, 괜찮네.
괜찮아?
비빔밥이야. 음.
대박.
음,
이게 말차랑 쑥이거든? 그래서 먹어보고 싶긴 하고, 그다음에 내가 본 게 저거란 말이야.
음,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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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인, 인절미.
너무 이쁘다. 진짜 보니까.
저렇게 두 개 이렇게 먹어볼까, 그러면?
어, 그래. 어, 어, 어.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그다음에, 그래서 음료를 하나만 해, 두 개 해?
응, 응, 하나 해. 두 개 못 먹어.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
그래, 어.
엄마, 엄마. 이거 여기 봐봐. 빛이 이렇게 들어오면 저 색깔대로 벽에 비치는 거야.
응. 아,
그런 느낌인 것 같지 않아? 이건 트레이인가 봐. 아, 너무 귀엽다. 나 왜 청사초롱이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그러게 여기 와서 청사초롱 구경하게 되네.
<laughs>
괜찮다, 이런 거는.
음. <laughs> 뭐야. 솥, 솥밥 그런 건가?
노숙자? 아, 이거 좀.
음.
그래서 다 보여. 여기 위에 그 기와가 다 보이잖아. 가 제일 좋든지, 그 다음에 여기는 안 보이고 몇 층 올라가야지 이게 보이고 그런 게 있더라고. 라온 호텔.
아.
보면은 여기가 라온인가? 그랬네.
근데 여수 갔을 때도 좀 높은 데 있는 카페를 갔더니 view가 좋더라고.
응. 맞아. 어, 여기도 전망대 카페 여긴가 보다. 바로 여기, 여기 아니면 저긴가.
아, 예쁘다.
여긴가 보다. 어, 전망대 카페는 삼 층에서 칠 층.
아, 아, 여기 식당이랑 같이 있나 보구나.
여기. 어, 어, 어. 못된 거야.
그러네.
어, 여기, <laughs> 이거다.
맞아.
너무 익숙하다, 이거.
<laughs>
근데 내가 찾아오지를 못하니까. 가까이 가서 찍어볼까? 그치? 밤이라 그런가?
거기 워낙 밝아서 딴 것보다.
여기도 처음 본 것 같지?
어, 이거는 처음이네.
예쁘다. 엄청 예쁘게 해놨네. 여기야.
응. 이제 그 투어를 다녀야겠어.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야?
응.
우와. <laughs> 테이크아웃? 여기서 하나 해가지고 먹어? 먹자, 이쁜데.
응.
들어가자, 그럼.